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
나 delay 좀 확인 좀 해봐야겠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난 너희들의 장군이야. 너희의 모든 실수,
Delay 좀 보고 좀 너무 짧다 싶으면은 저 맵 깔아기 좀 써야겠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칼로요? 저는
날 막아설 수는
제가 봐도 벌레예요. 150이라고 해도 프로도 많긴 하죠. 저도 따지고 보면은 중섭에서는 그래도 등수 많이 올렸었는데 물론 요즘은 자신감도 없고요.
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
힘드네요. <laughs> 힘들어. 근데 암베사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얘 너프되고 나서 후반 체급이 너무 낮아졌어요. 아, 걔 똥똥똥똥 똥구대기. 그래서 얘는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는 딱 그거야. 그 지크 가서 지크 셔틀. 진짜로.
나의 적수는 없다.
강타 쓰면 안 됐었는데 인정? 원래 이거서 여기서 이렇게 이거 와드 박은 이유도 강타 써가지고 좀 더 빨리 먹을 수 있었던 건데 제가 암베사를 연습을 안 해가지고. 아! 좀만 기다려봐.
난 넘어지지.
알았어 알았어.
셀 수 없는 전투를 치렀고
너 깔았지? 깔 거지?
엄마의 할 일은 끝나는
브리핑 유유 부스터면 돼요. 네. 그 시절 아 라텔 선수는 인정. 아니 못 막아 못 막아. 근데 이 초반 빨리 굴릴 거면 생흡이 맞아요. 나중에 판금으로 바꾸죠. 아이고. 프로 선수분들은 당연히 왜냐면은 중수업에서도 랭커 찍는 분들 중에서 프로도 있는데 예를 들어 신선수 아마추어 분들이 더 많으니까 끊어봐 한번. 그렇지. 이속이 빨라가지고 잡을 수 있을라나?
왠지 뭔가 풀이 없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전설 랭크 하면서 느낀 점, 지금 미니언 사라져가지고 놀랬는데 진짜 이기적으로 해야 돼. 한섭은 그냥 CS 그냥 다 먹어. 그냥 합류하지마 그냥. Nice top. 진짜 이기적으로. 전 약간 좀 이타적으로 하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중섭이 그래도 위에 Q로 갈수록 좀 이타적으로 하는 게 많단 말이야.
나에게 적수는 없.
근데 여기서는 안 돼. 돈 쓸 것 같은데? 풀팟이네. 이거 좀, 아이고, 좀 별로긴 해. 밀어줄게.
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
그래서 요즘 전랭할 때 엄청 이기적으로 해요. 뭐야 얘는. 아 근데 이거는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당해주지 말지. 너 아직도 안 빼냐? 너 뭐야? 너 뭐 돼?
품이 있겠어.
얼리? 얘 궁수 날라오는 거 아니야?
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
나 집 갔다 와야 돼.
현지 음식을 맛볼 시간인가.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
기다려봐. 나 이거 9렙 찍히거든? 기다려봐.
힘은 정신은 강해지고
용 먼저 먹어야 돼. 기다려봐. 이거 절대 교환 내면 안 돼요. 어 뭐야? 야, 아 잠깐만. 아 이즈궁? 슛! 잠시만요. 나 강타가 없는데.
쓸모가 있긴
안돼 안돼. 그만 그만. 예? 미안.
근데 너무 까분다. 아무런 이유가 있었구나. 리얼. 그래. 2차 깼어요. 방금 궁 맞았으면 좋았을 텐데 궁 맞았어도 죽긴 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느낀 점. 여기서 불크를 먼저 가지 말고 지크를 먼저 가자. 체급이 개구려서. 그리고 승전보면 방금 살았을걸요. 아 근데 승전보 가면은, 승전보 난폭 가면은 후반에 너무 약해 진짜. 약한 정도가 너무 심해요. 형 가셨는데? 어? 그래. 좋은데? 어? 아! 아.
적이든 아군이든 명예로운 죽음.
오, 좋은데요? 이거? 예? 여기까지만 합시다.
돌려받을 뿐.
두두두두두두.
이빨이다. 재미를 보려면 딴 데로 다녀와야겠어.
탈론 바보다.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근데 솔직히 저런 조합에 불크를 굳이 가야 되나 싶기는 해요. 불크를 가면은 이속이 빨라져서 재밌는데 그냥 중무 가는 게 더 단단할 듯? 아, 방금을 안 가서 좀 좋은 것도 있어. 방금 뒷무비 친구도 좀 아쉬웠다. 근데 너무 잘 빨려 암베사 요즘에. 상대방 입장에서 별로 안 무섭다니까 암베사가. 약속있어요.
메다르다 가문에 충성하지.
들어가세요.
아, 이거 혼자 있는 거 아닌데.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피의 대가지.
추추추추추. 오, 형. 봐봐, 금방 죽죠. 나름 그 지크 간 거야. 방어력 간 거야. 요즘에 녹기가 잘 녹는다니까? 암베사. 진짜 초반에 아예 쇼부 칠 거면은 승전보 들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해보니까 승전보랑 난폭 가면은 후반에 너무 약하더라고. 딜도 안 되고 탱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이제 그냥 이게 또 QWE가 CC기가 없잖아. 그래서 그냥 궁극기로 팀원이랑 같이 연계하는 걸로 해야지 혼자서 막 다 두드려 패고 다니는 그런 체급은 아닌 것 같아 이제. 그래서 룬도 이렇게 들었죠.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모든 걸 가문의 유산을 지키리라.
블루 카정 어떤데? 이건 돌아서 보면 되겠죠? 요 수은 반응 뭔데? 봐봐요, 개잘 녹아. 너무 약해 몸이. 방어력 127인데 승전보 내면 안 되는 게 낫다고? 근데 쭝섭 암베사 장인들은 다 승전보 들더라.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피의 대.
물론 얘도 이제 패시브에 승전보가 있긴 한데 그걸로 좀 부족한 것 같아. 맛이 없어.
적이든 아군이든 형을 내리. 현지 음식을 맛볼 시간인가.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중무에 스테락?
평화는
아이고, 아 루시아나 혼자 있지 말지. 어? 너 어떻게 살았어? 이거 완전 크랙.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안녕하세요.
통찰, 힘, 심지어 교활함마저 너에게 찾아.
이제 이런 거는 바이게 루시안 들어야 돼. 그래야 피해를 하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이러고 있으면 애들 와요. 어차피 알아서. 먼저 치고 있다가 너무 맞지 말고.
근데 암베사 passive 궁 쓸 때도 적용되나? 그리고 그냥 내가 다 버려. 저 개구대기라서 이제 더 죽기밖에 더 하지 않겠대. 아니 왜? 아, 너도 이제 아는 거지. 얘도 어차피 뭐 되는 거 없으니까 그냥 저거 타겠다 이거야. 제가 그냥 궁 싸게 하나 해주죠. 70, 다 70 아니야 이 스킬들? 그쵸.
나의 적성은
공자리라고요? 제 얼굴 어디서 보셨어요? 궁 없긴 한데. 아, 나 죽겠어! 와! 어? 미안. 오! Very good이죠? 이런 구도를 좋아해요, 암베사는. 팀원들이 연계해야 돼, 암베사는. 혼자서 carry 절대 안 되고. 그러니까 팀원들이랑 나 얘 볼게, 같이 보자. 1.4 해야 돼요, 같이. 그 passive 쏘 때리면서 스킬 또 굴리고 이제 그렇게 해야 돼. 혼자서 무쌍 못 찍어.
난 너희들의 장군이다.